이래서 사면 안 할래.
원정상 구독! 그러면 줄 거야?
네.
형이 줄 거야?
아, 그러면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따로 또 합니다.
뭐 줄 거야, 뭐 줄
그 형 영상이 있어요. 아셨죠?
나 무기상 하나만.
<laughs> 이거 뭐야?
그럼 저희 그럼 저희는 백 퍼센트 당첨이에요?
아니요, 전혀요. 이백만 명이 있는데 어떻게? 이백만 명이 있는데 어떻게 당첨이 돼요?
백 퍼센트 당첨이 되겠냐고!
어, 게스트? 야, 어, 게스트.
여러분, 원정상!
게스트, 게스트, 게, 어, 뭐? 원정상?
바로 시작하겠습니다, 형님.
<laughs> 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원정, 아니.
이거 많을 줄 모르니까
<laughs>
이래서 사면 안 할래.
원정상 구독!
너 일로 와.
이래서 사면 안 할래.
원정상 구독!
<laughs> 너 일로 와. <laughs> 뭐, 아, 나도 그, 우리 캐링이들 중에 원정상님을 좋아하는 캐링이가, 캐순이가 있어. 근데, 얘들아. 근데 아빠 캐링 구독을 해야지, 뭐 원정상? <laughs> 너, 야, 너 혼나볼래? <laughs> 뭐, 뭐?
망해라!
<laughs>
가정교육 잘 받았네.
얘들아, 얘들아, 형, 형 서른두 자 피지컬, 알지, 알지? 형, 그 형의 그 단점이 나이로 인해 그 노안과 그, 그 뭐, 뭐, 야맹증이 있어요. 그래서 밤에 잘 안 보이거든요. 이해 좀 해주세요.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 분이네요. <laughs> 자, 이해 좀 해주세요.
백크리병.
어, 제, 토르비욘 그 자체. 오케이? 자, 이제 슛더르. 자, 내가, 내 형 토르비욘 엄청 잘하거든. 근데 포탑 없이는 전혀 못하겠어. <laughs>
새끼가
없네.
안녕, 보라돌이. 전원처치.
뭐라 너래.
거기 너무 못하는데요.
어,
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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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비.
나나.
자, 자, 토르비욘 송. 아니, 저 뭐냐. 그 뭐냐, 그 텔레토비 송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? 친구들. 자, 우리 친구들.
싫어요.
안 죽어?
친구들, 우리 토르비욘, 아니, 토르비욘 송이라 했다. 저 뭐냐, 테, 텔레토비 송 불러볼까요?
토르비욘.
<laughs> 토르비욘, 포탑, 과부하, 최고의 영광로. <laughs> 자, 갑시다. 퓨리하이.
그래, 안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불렀어.
퓨리하이. 그래서, 와, 올리벤. 하면 어떻게 돼?
아,
형이 트레 할까? 구라?
아, 아, 괜찮습니다.
아, 그, 그, 괜찮습니까?
아, 구라라는 줄.
<laughs> 구라 괜찮습니까? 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, 형님.
괜찮습니다, 형님.
사랑합니다. 어, 유아교육학과, 유아교육학과.
와, 진짜.
<laughs>
형님 고생하시네요,
근데 아빠,
아, 진짜 고맙다.
진짜.
역시 알아주는 애는 너밖에 없구나. 자, 아빠 그, 형이 또,
아, 아, 진짜.
아빠 목소리가 너무 작아.
어, 목소리가 너무 작아?
아빠를 먹고 있어서 그런가 봐.
아, 형 뭐 나갈 것 같은데, 목소리 너무 작아?
나 아빠를 아빠로 들었어.
아빠야? 어, 아빠라고도 하더라. <laughs> 뭐, 아, <laughs>
형아.
와, 진짜, 난 못해, 난 진짜 못해.
잠깐. 어, 자, 핫바 상남자, 상남자.
아, 저기 정크랫, 그래.
오케이. 야, 형 상남자야. 변기 안 올리고 오줌 싸. 상남자야. <laughs>
아, 더러워.
상남, 야, 남자 아이가! 가자, 가자! <laughs> 변기 열어먹겠다. 야, 상남자야. 자, 갑시다. <laughs>
할 줄 모르는데.
그래, 야, 근데, 야, 켄지충이 이제 좀 텐션 떨어졌나봐. 켄지충이 엄청 조용하네. 와, 구십 살이야? 아, 어, 죽지 않는다. 켄지충 죽지 않아. <laughs> 켄지충아, 와, 죽지 않는다.
아니야, 내가 더 세거든?
어, 어, 너가 더 세? 어디?
내가 더 세거든?
어, 와, 좋아, 좋아.
너네 다 죽었다.
어, 다 죽었다. 가자.
너네, 너, 너네 몽땅 망했다.
자. 아, 유아교육과 핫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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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바 우등생, 핫바 우등생.
너네,
교수님, 에이에이에이 플러스 주세요. 교수님, 교수님, 교수님. <laughs> 자, 갑시다. 아, 어떡하냐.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. 아우, 진짜. 야, 자, 우리 친구들, 자, 기를 모으자. 으아, 으아, 으아. 자, 길, 얼른, 얼른, 가자, 가자.
여러분, 어.
아, 그럼 이거 하나 물어보자.
영상
원정상 대 핫바. 핫바 대 원정상. 누구야?
빵.
자, 원정, 자, 채팅 한번 쳐줘.
아, 그래, 원정상.
<clears throat> 자, 원정상 한 표. 또 누구, 누구. 자, <clears throat> 얘들아, 인기투표야, 인기투표. 원정상 대 핫바, 핫바 대 원정상. 얘들아, 타자 좀, 타자 좀 쳐.
원정상이
어, 미라지. 야, 여기 돌연변이 나왔죠. 미라지. 자, <laughs> 켄지. 자, 돌연변이 하나 나왔고요.
아니!
하나 나왔죠. <laughs> 나왔죠. 자.
아, 슈퍼
아니, 자, 야. <coughs> 어우, 켄지충 때문에 큰일 났네. 유튜브가 아주 좋, 어, 뭐야. 어, 현상아!
하려면
어, 현상아! 와, 이걸, 어이구, 우리 현상이. 핫바형 힘든 줄 알고 또 파츠가 만들어주네. 어, 에임 좋네. 어, 어, 종, 야, 원정상보다 너가 낫다. 같은 상인데 너가 나, 현상이가 더 낫다. <laughs> 어, 그렇지 않냐, 얘들아? 어, 나 그렇게 생각하는데.
아, 개웃겨.
그치? 원정상장? <laughs> 저 끝까지 저러네. <laughs> 자, 켄지충아. 어.
<laughs> 왜요?
<laughs> 우리 켄지충 여자친구 없죠?
<laughs>
미라지가 더
우리 켄지충 여자친구 없죠? 그쵸?
네, 없어요.
역시 형은 다, 다 알아요. <laughs> 형은, 형은 보여요.
형도 없잖아요.
헬링도 없어.
어, 너희도 형이 보이나 보네요. 너희도 형이 보이네. <laughs>